오늘은 쿠팡 보상 소식에 대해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꼭 확인하셔야 할 소식입니다. 최근 쿠팡이 고객 신뢰 회복을 이유로 구매 이용권을 지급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오히려 쿠폰을 쓰면 큰일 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오늘은 쿠팡 보상 소식에 대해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꼭 확인하셔야 할 소식입니다. 최근 쿠팡 개인정보 유출 이슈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최근 쿠팡이 고객 신뢰 회복을 이유로 구매 이용권을 지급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오히려 쿠폰을 쓰면 큰일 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할인 쿠폰처럼 보이는데 왜 쓰지 말라는 건지 오늘은 그 이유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소식인지 빠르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시작 전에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쿠팡이 발표한 내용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쿠팡은 개인정보 유출 고객들에게 내년 1월 15일부터 총 1조 6,850억 원 규모의 구매 이용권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쿠팡에서 물건을 살 때 일부 금액을 깎아주는 방식입니다. 겉으로 보면 그래도 뭔가 주네 싶을 수 있지만 법조계에서는 여기서부터 주의해야 한다는 겁니다. 집단 소송을 맡고 있는 법무법인 쪽에서는 이 이용권이 현금성 배상이 아니라 추가 소비를 유도하는 방식이라고 지적합니다. 쉽게 말하면 쿠팡이 직접 현금을 지급해 책임을 지기보다는 고객이 다시 쿠팡에서 소비를 해야만 혜택을 받게 만들어 비용 부담을 줄이는 구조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법조계가 가장 경고하는 부분은 부제소 합의 가능성입니다. 이 말이 어렵죠. 쉽게 설명드리면 어떤 분쟁이 생겼을 때 이번 조치로 다 끝난 걸로 하고 앞으로는 민사나 형사 문제 제기를 하지 않겠다는 취지의 동의 조항을 말합니다. 한 법무법인에서는 쿠폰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이런 조항이 약관이나 팝업 형태로 포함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구조가 들어가면 소비자는 쿠폰을 쓴 것뿐인데 나중에는 손해배상이나 집단소송 참여에서 불리해질 수 있다는 걱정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조심해야 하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쿠팡은 쿠폰이 자동 적용되는 시스템이 있다는 점입니다. 본인이 나는 아직 쓰기 싫다라고 생각해도 결제 과정에서 자동으로 적용되어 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쿠폰을 사용한 걸로 처리될 수 있고, 그게 나중에 쿠팡 측에서 이미 이용권을 받았고 사용했으니 배상은 끝난 것 아니냐는 식으로 주장할 여지를 만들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겁니다. 물론 이런 부제소 합의가 실제로 약관에 들어가더라도 법적으로 무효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도 함께 나옵니다. 집단소송 대리인 변호사도 설령 그런 동의를 받는다 해도 약관 규제법 등에 의해 무효가 될 수 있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무효가 될 수 있다고 해서 개인이 불필요한 분쟁을 겪고 설명하고 다투는 과정 자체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이런 절차가 시작되면 너무 피곤해지고 잘 몰라서 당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애초에 가장 깔끔한 방법은 상황이 정리되기 전까지 이용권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는 조언이 나오는 겁니다. 또 다른 법무법인도 비슷한 입장을 냈습니다. 법원은 손해배상 금액을 정할 때 기업이 이미 지급한 보상 성격의 조치를 고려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번 이용권은 현금이 아니고 쿠팡에서 써야만 가치가 생기고 쓰지 않으면 실질적인 보상이 0에 가깝다는 점 때문에 법원이 이용권 액수 전부를 그대로 공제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쿠폰을 썼다는 사실 자체가 재판 과정에서 어떤 방식으로든 변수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겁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쿠팡 구매 이용권을 받게 되면 첫째, 이게 현금이 아니라 쿠팡에서 써야만 의미가 있는 구조입니다. 둘째, 법조계에서는 쿠폰 사용 과정에서 부재소 합의 같은 조항이 숨어 있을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셋째, 쿠폰 자동 적용 기능 때문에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사용 처리될 수 있다는 걱정도 나옵니다. 넷째, 설령 법적으로 무효가 될 수 있다 하더라도 개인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다툼을 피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상황이 정리되기 전까지는 이용권 사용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쿠팡 해킹 사건에 대한 보상 경과와 대응 방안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미 집단 소송이나 손해배상 절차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더더욱 서두르지 마시고 소송을 맡은 법무법인 공지나 안내를 먼저 확인한 뒤 움직이시는 게 안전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